대방광불 화엄경 강설 제삼십오 권 이십육 십지품 이 실차난타 한영 무비스님 강설. 서문. 그때 금강장 보살이 해탈을 보살에게 말하였습니다. 불자여, 보살마살이 이미 초지를 수행하고 제이지에 들어가려 한다면 마땅 열 가지 깊은 마음을 일으켜야 하느니라. 무엇을 열 가지라 하는가? 이른바 정직한 마음과 부드러운 마음과 참을성 있는 마음과 조복하는 마음과 고요한 마음과 순일하게 선한 마음과 잡난하지 않는 마음과 그리움이 없는 마음과 넓은 마음과 큰 마음이니라. 보살이 이 열 가지의 마음으로 제이구지에 들어가느니라. 불자의 보살이 이구지에 머물면 성품이 저절로 일체 살생을 멀리하여서 칼이나 몽둥이를 두지 아니하고 원한을 품지 아니하고 부끄럽고 수줍음이 있으며 인자하고 용서함이 구족하며 일체 중생으로 생명 있는 자에게는 항상 이익되고 사랑하는 마음을 내느니라. 이 보살이 오히려 나쁜 마음으로 모든 중생을 시끄럽게 하지도 않거늘 하물며 그에게 중생이란 생각을 내면서 짐짓 거친 마음으로 사례를 행하겠는가. 이와 같이 사람 사람들의 진여 불성은 본래로 살생을 멀리하며 법성 생명은 본래로 훔치는 일을 멀리하며 참 마음은 본래로 사음을 멀리하며 차별 없는 참사람은 본래로 망어와 양설과 악과 기어를 멀리합니다. 또 사람 사람들의 본래 부처인 경지와 본래 보살인 경지에서는 탐욕을 멀리하며 분노를 멀리하며 삿된 견해를 멀리합니다. 그러므로 거짓 나에게서 번뇌의 때를 멀리 떠나려 하지 말고 본래로 청정한 진여 자성의 참나에 대한 깊은 이해와 깨달음으로 번뇌의 때를 떠나야 할 것입니다. 본래로 때가 없는 진여 자성을 깨달아 누리는 것이 번뇌의 때를 떠난 이구지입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 일일 신라 함종찰 금정산 범어사 여천무비 제이 이구지를 설하다. 초지 법문을 찬탄하다. 모든 보살들이 가장 수승한 미묘한 지혜를 듣고 그 마음들이 모두 청정해져 일체 보살들이 다 환희하도다. 모두 다 자리에서 일어나 허공 중에 뛰어올라 머물면서 매우 훌륭한 꽃 널리 흩고 동시에 함께 칭찬하였느니라.
훌륭하여라 금강장보살, 큰 지혜로 두려움 없는 이여, 이 지혜의 초지보살이 행하는 일을 잘 설하였도다. 제이지를 설해줄 것을 청하다. 해탈을 보살이 대중들의 마음이 청정하여 제이지에서 행할 일을 듣고 싶함을 알고는 곧 금강장보살에게 청하기를 큰 지혜이신 님이여, 원컨대 연설하소서. 불자들이 모두 다 제이지 법문을 즐겨 듣고자 합니다. 제이 이구지에 들어가는 열 가지 마음. 그때 금강장보살 해탈보살에게 말하였습니다. 불자여, 보살 마살이 이미 초지를 수행하고 제이지에 들어가려 한다면 마땅히 열 가지 깊은 마음을 일으켜야 하느니라. 무엇을 열 가지라 하는가? 이른바 정직한 마음과 부드러운 마음과 참을성 있는 마음과 조복하는 마음과 고요한 마음과 순일하게 선한 마음과 잡난하지 않는 마음과 그리움이 없는 마음과 넓은 마음과 큰 마음이니라. 보살이 이 열 가지 마음으로 제이 이구지에 들어가느니라. 이구지에 머무는 마음 삼치정계를 말하다. 섬유르계인 십선을 말하다. 불살생. 불자의 보살이 이구지에 머물면 성품이 저절로 일체 살생을 멀리 여의어서 칼이나 몽둥이를 두지 아니하고 원한을 품지 아니하고 부끄럽고 수줍음이 있으며 인자하고 용서함이 구족하며 일체 중생으로 생명 있는 자에게는 항상 이익되고 사랑하는 마음을 내느니라. 이 보살이 오히려 나쁜 마음으로 모든 중생을 시끄럽게 하지도 않거늘 하물며 그에게 중생이란 생각을 내면서 짐짓 거친 마음으로 살해를 행하겠는가. 불투도. 성품이 훔치지 않나니 보살이 자기의 재산에 만족함을 알고 다른 이에게는 인자하고 사랑하여 침노하지 않으며 다른 이에게 소속한 물건은 남의 것이라는 생각을 내어 마침내 이 물건에 훔치는 마음을 내지 않고 풀잎 하나라도 주지 않는 것은 가지지 않거든 어찌 하물며 그 나머지 생활에 필요한 물건이겠는가. 불사음. 성품이 사음하지 않나니 보살이 자기의 아내에게 만족함을 알고 다른 이의 아내를 구하지 않으며 다른 이의 아내나 첩이나 다른 이가 수호하는 여자나 친족이거나 약혼하였거나 법으로 보호하는 사람에게 탐하는 마음을 내지 않거든 어찌 하물며 그런 이를 쫓으며 하물며 도리가 아닌 짓을 하겠는가. 불망어.
성품이 거짓말을 하지 않나니 보살이 항상 진실한 말과 참된 말과 시기에 맞는 말과 말을 하고 꿈에서라도 자기의 허물을 덮어두는 말을 차마 하지 못하며 하려는 마음도 없거든 어찌 하물며 고의로 범하겠는가. 불양설. 성품이 이간하는 두 가지 말을 하지 않나니 보살은 모든 중생에게 이간하는 마음이 없고 해치려는 마음도 없으며 이 말로서 저를 파괴하기 위하여 저에게 말하지 아니하고 저 말로서 이를 파괴하기 위하여 이에게 말하지 않으며 아직 파괴하지 않은 것을 파괴하게 하지 않고 이미 파괴한 것을 더 정장케 하지 않으며 이간하는 것을 기뻐하지도 않고 이간하기를 좋아하지도 않으며 이간할 말을 짓지도 않고 이간하는 말은 실제이거나 실제가 아니거나 말하지 아니하느니라. 불악구. 성품이 나쁜 말을 하지 않나니 이른바 해롭게 하는 말과 거친 말과 남을 괴롭히는 말과 남을 성내게 하는 말과 앞에 대한 말과 앞에 대하지 않는 말과 불공한 말과 버릇없는 말과 듣기 싫은 말과 듣는 이에게 기쁘지 않는 말과 분노한 말과 불처럼 속을 태우는 말과 원계를 맺는 말과 시끄러운 말과 좋지 않은 말과 달갑지 않은 말과 나와 남을 해롭게 하는 말 등 이와 같은 말은 모두 버렸느니라. 그러고는 항상 윤택, 윤택한 말과 부드러운 말과 뜻에 맞는 말과 듣기 좋은 말과 듣는 이가 기뻐하는 말과 남의 마음에 잘 들어가는 말과 운치 있고, 있고 규모 있는 말과 여러 사람이 좋아하는 말과 여러 사람이 기뻐하는 말과 몸과 마음에 희열한 말을 하느니라. 불기어. 성품이 번드르르한 말을 하지 않나니 보살은 언제나 잘 생각하고 하는 말과 시기에 맞는 말과 진실한 말과 이치에 맞는 말과 법다운 말과 도리에 맞는 말과 잘 조복하는 말과 때에 맞추어 요랑하여 결정한 말을 좋아하느니라. 이 보살은 우스갯소리도 오히려 항상 생각하고 말하거든 어찌 하물며 짐짓 산란한 말을 하겠는가. 불탐욕. 성품이 탐내지 않나니 보살이 남의 재물이나 다른 이의 물건을 탐하지 않고 원하지 않고 구하지도 않느니라. 불진애. 성품이 성냄을 여의었으니 보살이 일체 중생 항상 자비한 마음과 유익하게 하는 마음과 가엾이 여기는 마음과 한의한 마음과 화평한 마음과 포섭하는 마음을 내느니라.
미워하고 원망하고 해치고 시끄럽게 하는 마음을 영원히 버리고 항상 인자하고 도와주고 이익하게 하려는 일을 생각하여 행하느니라. 불사견. 또 삿된 소견이 없나니 보살이 바른 도리에 머물러서 점치지 않고 나쁜 계율을 가지지 않고 마음과 소견이 정직하고 속이고 아첨하지 않으며 불보와 법보와 성보에 결정한 신심을 내느니라. 불자의 보살 마살이 이와 같이 열 가지의 선한 도를 행하여 항상 끊임이 없느니라. 습선법계인 오종의 십선. 다시 또 생각하기를 일체 중생이 나쁜 갈래에 떨어지는 것은 모두 열 가지 나쁜 업을 행하기 때문이니라. 그러므로 나는 마땅히 스스로 바른 행을 닦고 다른 이에게도 바른 행을 닦도록 권할 것이니라. 왜냐하면 만약 스스로 바른 행을 행하지 못하면서 다른 이로 하여금 바른 행을 닦게 하면 옳지 않기 때문이니라. 라고 하느니라. 제일 천상에 태어나다. 불자여 이 보살 마살이 또 생각하기를 열 가지의 나쁜 업은 지옥이나 악이나 축생에 태어나는 원인이 되며 열 가지의 선한 업은 인간이나 천상에 내지 색계나 무색계에 태어나는 원인이 되느니라. 제이 성문성이 되다. 또 이 상품 십선업을 지혜로서 닦으면서도 마음이 용렬한 연고며 상계를 두려워하는 연고며 대비심이 없는 연고며 다른 이의 말을 듣고 이해하는 연고로 성문성이 되리라. 제삼 독각성이 되다. 또 상품 십선업을 청정하게 닦으면서도 남의 가르침을 받지 않고 스스로 깨달은 연고며 대비방편을 갖추지 못한 연고며 깊은 인연법을 깨달은 연고로 독각성이 되리라. 보살성이 되다. 또 상품 십선업을 청정하게 닦으면서 마음이 한량없이 강대하고 자비를 구족하고 방편에 포섭되고 큰 서원을 내고 중생을 버리지 아니하고 부처님의 지혜를 구하고 보살의 여러 지혜를 깨끗이 다스리고 모든 바라밀다를 닦음으로 보살의 강대한 행을 이루리라. 부처가 되다. 또 상상품 십선업으로는 온갖 것이 청정한 연고며 내지 열 가지의 힘과 네 가지의 두려움 없음을 정득하는 연고로 일체 부처님 법을 모두 성취하리니 그러므로 내가 이제 열 가지의 선을 평등하게 행하여 일체로 하여금 구족하게 청정하도록 하리니 이와 같은 방편을 보살이 마땅히 배울 것이로다라고 하느니라. 섭중생계인 이익중생 십불선도의 인가. 불자여 이 보살 마살이 또 생각하기를 열 가지 나쁜 업은 상품은 지옥의 인이 되고 중품은 축생의 인이 되고 하품은 아귀의 인이 되느니라. 그 중에서 살생한 죄의 중생들은 지옥 축생 아귀에 떨어질 것이며 인간에 태어나더라도 두 가지 과보를 받으리니 하나는 단명하고 둘은 병이 많으리라.
훔친 죄로는 또한 중생들이 세 가지 나쁜 갈래에 떨어질 것이며 인간에 태어나더라도 두 가지 가보를 받으리라. 하나는 빈궁하고 둘은 재물을 함께 가지게 되나 마음대로 하지 못하리라. 사만 죄로는 또한 중생들이 세 가지 나쁜 갈래에 떨어질 것이며 인간에 태어나더라도 두 가지 가보를 받으리라. 하나는 아내의 행실이 부정하고 둘은 마음에 드는 근속을 얻지 못하리라. 거짓말한 죄로는 중생들이 세 가지 나쁜 갈래에 떨어질 것이며 인간에 태어나더라도 두 가지 가보를 받으리라. 하나는 비방을 많이 받고 둘은 남에게 속게 되리라. 이간하는 죄로는 또한 중생들이 세 가지 나쁜 갈래에 떨어질 것이며 인간에 태어나더라도 두 가지 가보를 받으리라. 하나는 근속이 뿔뿔이 흩어지고 둘은 친족들이 험악하리라. 나쁜 말을 한 죄로는 또한 중생들이 세 가지 나쁜 갈래에 떨어질 것이며 인간에 태어나더라도 두 가지 가보를 받으리라. 하나는 항상 나쁜 소리를 듣고 둘은 다투는 일이 많으리라. 번드르르한 말을 한 죄로는 또한 중생들이 세 가지 나쁜 갈래에 떨어질 것이며 인간에 태어나더라도 두 가지 가보를 받으리라. 하나는 사람들이 내 말을 곧이 듣지 않고 둘은 말소리가 분명치 못하리라. 탐욕스러운 죄로는 또한 중생들이 세 가지 나쁜 갈래에 떨어질 것이며 인간에 태어나더라도 두 가지 가보를 받으리라. 하나는 만족할 줄 모르고 둘은 욕심이 끝이 없으리라. 성낸 죄로는 또한 중생들이 세 가지 나쁜 갈래에 떨어질 것이며 인간에 태어나더라도 두 가지 가보를 받으리라. 하나는 항상 남들에게 시비를 받게 되고 둘은 항상 남의 해침을 받으리라. 삿된 소견을 가진 죄로는 또한 중생들이 세 가지 나쁜 갈래에 떨어질 것이며 인간에 태어나더라도 두 가지 가보를 받으리라. 하나는 삿된 소견을 가진 집에 태어나게 되고 둘은 마음이 아침하고 굽으리라 라고 하느니라. 불자여, 이 열 가지 나쁜 업은 이러한 한량없고 거짓없는 여러 가지의 큰 고통 무더기를 만들어내느니라. 보살의 원가행. 그러므로 보살은 이와 같이 생각하느니라. 나는 열 가지 나쁜 길을 마땅히 멀리 여의고 열 가지 선한 길로 법의 동산을 삼아 즐겁고 편안히 있으면서 나도 그 속에 머무르고 또한 다른 이도 거기에 머물도록 권하리라라고 하느니라. 보살이 중생을 교화하는 열 가지의 마음. 불자의 이 보살 마살이 다시 또 일체 중생에 이익하게 하는 마음과 안락하게 하는 마음과 인자한 마음과 가엾이 여기는 마음과 딱하게 여기는 마음과 거두어주는 마음과 수호하는 마음과 자기와 같다는 마음과 스승이라는 마음과 큰 스승이라는 마음을 내느니라. 갖가지 중생들을 교화하다. 또 생각하기를 중생이 가련하여 삿된 소견과 나쁜 깨와 나쁜 욕망과 나쁜 도의 숲에 떨어졌도다. 내가 그들로 하여금 바른 소견에 머물러서 진실한 도를 행하게 하리라라고 하느니라.
또 생각하기를 일체 중생이 남과 나를 분별하여 서로서로 파괴하고 다투고 미워하며 치성하여 쉬지 아니하니 내가 마땅히 그들로 하여금 위없이 크게 인장 가운데 머물게 하리라라고 하느니라. 또 생각하기를 일체 중생이 탐착하는 데 만족할 줄 모르고 오직 재물만을 구하며 잘못되게 살아가려 하니 내가 마땅히 그들로 하여금 몸과 말과 뜻으로 짓는 일이 청정하여 옳게 살아가는 법 가운데 머물게 하리라라고 하느니라. 또 생각하기를 일체 중생이 항상 세 가지 독한 것만 따름으로 여러 가지 번뇌가 그로 인해 치성하고 벗어날 방편을 구할 줄을 알지 못하느니라. 내가 마땅히 그들로 하여금 일체 번뇌의 큰 불을 끄고 청량한 열반의 자리에 있게 하리라라고 하느니라. 또 생각하기를 일체 중생이 어리석어 깜깜하고 망령된 소견에 덮여 답답하게 막힌 숲속에 들어가서 지혜의 광명을 잃고 넓은 벌판의 험한 길에서 여러 가지 나쁜 소견을 일으키느니라. 내가 마땅히 그들로 하여금 장애가 없이 청정한 지혜의 눈을 얻어 일체의 법의 실상을 알고 다른 이의 가르침을 따르지 않게 하리라라고 하느니라. 또 생각하기를 일체 중생이 나고 죽는 험한 길에 있으면서 장차 지옥 축생 악에 떨어지거나 나쁜 소견의 그물에 들어가서 어리석음의 숲속에서 길을 잃고 삿된 길을 따라가며 뒤바뀐 행을 행하느니라. 비유하면 마치 눈먼 사람이 인도하는 사람도 없이 빠져나갈 길이 아닌데도 나갈 길인 줄만 알고 마군의 경계에 들어가 악한 도둑에게 붙들리듯이 마군의 마음을 따르고 부처님의 뜻과는 멀어지느니라. 내가 마땅히 이와 같은 험난한 곳에서 구제에서 두려움이 없는 일체지혜의 성에 머물게 하리라라고 하느니라. 또 생각하기를 일체 중생이 큰 풍류의 물결에 휩쓸려서 욕의 풍류와 유의 풍류와 무명의 풍류와 소견의 풍류에 들어가 생사에서 소용돌이 치고 애욕의 물에 떠다니면서 빠르게 솟구치고 심하게 부딪히느라고 살펴볼 겨를이 없느니라. 탐내는 생각과 성내는 생각, 해치려는 생각을 따라서 버리지 못하는데 나의 몸이라고 고집하는 나찰에게 붙들려서 영혼이 애욕의 숲속으로 끌려 들어가 탐욕과 애정의 집착을 깊이 내고 나라는 교만의 언덕에 머물며 육처라는 동리에 있게 되어 구원할 이도 없고 제도할 이도 없느니라. 내가 마땅히 그들의 큰 자비심을 일으키고 여러 선근으로 구제하여 환란이 없게 하고 물든 것을 떠나서 고요하게 일체지혜의 보배섬에 머물게 하리라라고 하느니라.
또 생각하기를 일체 중생이 세상의 감옥 속에 있으면서 온갖 고통이 많고 항상 사랑하고 미워하는 생각을 품어 스스로 두려워하며 탐욕이라는 무거운 형틀에 얽매이고 무명의 숲속에 가려졌으므로 상계에서 벗어나지 못하느니라. 내가 마땅히 그들로 하여금 길이 삼류를 여의고 장애가 없는 대열반에 머물게 하리라라고 하느니라. 또 생각하기를 일체 중생이 나라는 데 집착하여 오온의 굴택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육처라는 텅 빈 독리를 의지하여 네 가지 뒤바뀐 형을 일으키며 네 마리 독사에게 시달리고 오온이란 원수에게 살해를 당하면서 한량없는 고통을 받느니라. 내가 마땅히 그들로 하여금 가장 수승하고 집착이 없는 곳에 머물게 하리니 소위 일체 장애가 없어진 가장 높은 열반이니라라고 하느니라. 또 생각하기를 일체 중생의 마음이 비좁고 용렬하여 가장 높은 일체 지혜의 도를 향하지 못하므로 비록 벗어나려 하면서도 성문성과 백지불성만 좋아하느니라. 내가 마땅히 강대한 부처님의 법과 강대한 지혜에 머물게 하리라라고 하느니라. 불자여 보살이 이와 같은 계율을 보호하여 지니며 자비한 마음을 잘 정장케 하느니라. 이구지에 머문 공가를 밝히다. 조화롭고 유연한 공가 법을 밝히다. 불자여 보살이 이 이구지에 머물고는 시, 서원하는 힘으로 많은 부처님을 보게 되느니라. 이른바 여러 백 부처님과 여러 천 부처님과 여러 백천 부처님과 여러 억 부처님과 여러 백억 부처님과 여러 천억 부처님과 여러 백천억 부처님을 보며 이와 같이 내지 여러 백천억 나유타를 부처님을 보느니라. 모든 부처님 계신 데서 강대한 마음과 깊은 마음으로 공경하고 존중하고 받들어 섬기고 공양하며 의복과 음식과 와구와 의약과 모든 생활용품으로서 빠짐없이 보시하느니라. 또한 모든 스님들께도 공양하나니 이 선근으로 아뇩다라 삼막삼보리에 회향하느니라. 모든 부처님 계신 데서 존중하는 마음으로 다시 십선도법을 받아 행하며 그 받은 것을 따르고 내지 보리를 마침내 잊지 아니하느니라. 이 보살이 한량없는 백천 나유타 겁 동안에 아끼고 미워하고 파괴한 허물을 멀리 여의었으므로 보시하고 계행을 가지는 일이 청정하고 만족하니라. 법을 비유하다. 비유하자면 마치 진금을 맹반석 가운데에 넣고 법과 같이 연단하며 모든 쇠똥이 없어지고 점점 더 밝고 깨끗해지는 것과 같으니라.
법과 비유를 합하여 밝히다. 보살이 이 이구지에 머무는 것도 또한 이와 같아서 한량없고 백천억 나유타 급 동안에 아끼고 미워하고 파괴한 허물을 멀리 여였으므로 보시와 계행을 가지는 일이 청정하고 만족하니라. 불자여, 이 보살 네 가지로 거두어주는 법 중에서 사랑스러운 말이 치우쳐 많고 십바라밀다 중에서는 지계 바라밀다가 치우쳐 많으니라. 다른 것을 행하지 않는 것은 아니지만은 힘을 따르고 분수를 따를 뿐이니라. 불자여, 이것을 이름하여 보살 마살의 제이 이구지를 간략히 말한다 하느니라. 가보를 거두는 공과 재가의 공과를 말하다. 보살이 이 이구지에 머물러서는 흔히 전륜성왕이 되고 큰 법주가 되어 칠보가 구족하고 자재한 힘이 있어 능히 일체중생에 아끼고 탐하고 파괴한 허물을 말끔히 없애고 좋은 방편으로서 그들을 십선도에 머물게 하느니라. 큰 시주가 되어 널리 주는 일이 끝나지 아니하며 보시하고 좋은 말을 하고 이익해 하고 일을 같이 하는 이와 같이 모든 하는 일이 다 부처님을 생각함을 떠나지 아니하고 법을 생각함을 떠나지 아니하고 스님들을 생각함을 떠나지 아니하며 내지 일체의 지혜와 일체의 지혜의 지혜를 구족하려는 생각을 떠나지 아니하느니라. 또 생각하기를 내가 마땅 일체 중생들 가운데 머리가 되고 나은 이가 되고 성 나은 이가 되고 묘하고 미묘하고 이가 되고 이없는 이가 되고 내지 일체 지혜의 지혜에 의지함이 되리라라고 하느니라. 출가의 공과를 말하다. 이 보살이 만약 집을 버리고 불법 가운데서 부지런히 정진하게 되면 문득 집과 처자와 다섯 가지 욕락을 버리며 이미 출가하고는 부지런히 정진하여 잠깐 사이에 천삼매를 얻고 천부처님을 친견하고 천부처님의 신통을 알고 천세계를 진동하며 내지 천가지의 몸을 나타내고 낱낱 몸마다 천보살을 나타내 근속을 삼느니라. 원력과 지혜의 공과 만일 보살의 수승한 원력으로 자재하게 나타내게 되면 이보다 훨씬 더 많아서 백급 천급과 내지 백천억 나유타급에도 능히 세어서 알 수 없느니라. 게송으로 그 뜻을 거듭설하다. 이구지에 들어가는 열 가지 마음. 그때 금강장보살이 그 뜻을 다시 펴려고 게송으로 말하였습니다. 정직하고 부드럽고 참을성 있고 조복하고 고요하고 순일한 마음과 생사를 뛰어난 넓고 큰 마음이여 열 가지 마음으로 이구지에 들도다. 섭류력에 이구지에 머물러 계행 공덕 성취하여 살생과 해치는 일 멀리 여의고 도둑질과 사음과 망어와 악구와 이간질과 뜻없는 말을 또한 떠나리. 재물을 탐하지 않고 늘 자비로우며 바른 도와 곧은 마음 아첨이 없고 간악함과 교만 떠나 조화롭고 부드러우며 교법대로 수행하고 방일하지 않으리. 섭선법계.
지옥과 축생에서 온갖 고통을 받고 악인은 불에 타서 불길이 맹렬하고 온갖 것이 모두 다 죄로 생기니 내가 모두 떠나고 진실한 법에 머물리라. 인간의 마음대로 태어나거나 유정천에 태어나는 선정의 낙과 독각이나 성문이나 부처되는 길이 모두가 십선으로 성취되나니 이런 일 생각하고 방일하지 않으면 스스로도 계행 같고 남도 권하도다. 섭중생계 또 중생이 고통받는 것을 보고는 점점 더 자비한 마음 정장하도다. 범부의 삿된 지혜 정견이 없어 항상 분노를 품고 싸우고 다투기를 잘해 육진경계 탐하느라 만족할 기약 없어 내가 응당 저들에게 삼독을 제거하게 하리라. 어리석음의 큰 어둠에 덮인 바 되어 크고 험한 길과 삿된 소견의 그물에 들어가서 생사의 우리 속에 구속됨을 원망하고 있으니 내가 응당 저들에게 원수의 마군을 부수게 하리. 네 가지 폭류에 표류하여 마음 잠기고 삼계가 불타는 듯 고통이 한량없어 오온으로 집을 삼아 나를 거기에 두니 그들을 제도하려고 부지런히 도를 행하도다. 설사 벗어나기를 구하여도 마음이 용렬하여 가장 높은 부처님 지혜를 모두 버릴세 내가 그들을 대성의 법에 머물게 하려고 부지런히 정지하, 정진하여 만족을 모르도다. 이구지의 공가 보살이 이 지혜에 머물러서 공덕 모으며 한량없는 부처님께 공경 공양하여 억겁 동안 선을 닦아 밝고도 깨끗한 것이 마치 좋은 약으로 진금을 단련하듯 하도다. 불자가 여기에선 전륜왕 되어 중생을 교화하여 십선행하며 여러가지 선한 법을 모두 닦아서 십력을 이루어서 세상 구하도다. 왕이나 재물을 다 버리고 집을 떠나 불법에 기하여서 용명하게 정진하며 잠깐 동안에 일천삼매 억거수 천불을 친견하도다. 가진 바의 가지가지 신통의 힘을 이 지혜에 있는 보살이 능히 나타내며 원력으로 짓는 일이 이것을 지나 한량없이 자재한 힘으로 많은 중생 건지리라. 맺는 말 일체 세간을 이익하게 하는 이의 보살들 수행하는 가장 좋은 법이라. 이와 같은 제이지의 모든 공덕을 모든 불자들을 위하여 이미 연설했도다.